이 친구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십일월 삼십일 일요일인데 십일월 마지막 날이죠, 오늘. 네. 전 엠알아이 검사하고 와서 집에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네, 운동 한 번만 하고 들어가려고 합니다. 또 이따 저녁에 추우니까요. 네, 지금 운동하려고요. 단풍이 아직까지 물들어 있네요. 네, 많이 빠지지 않았어요. 예쁘죠? 엠알아이 검사를 제가 오늘 처음 해봤는데요. 네, 약간 부작용이 생겨가지고 아까 얼굴이 약간 이렇게 빨갛게 일어나가지고, 네, 두드러기가 일어나서 약 사 먹고 하느라 검사하고, 네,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네, 집에 와가지고 잠깐 운동하고 들어가려고 합니다. 십일월 달 한 달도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이 친구들. 십이월 남은 한 달, 올해 한 달 남은 달력 십이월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예, 뜻깊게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십일월 마지막 주말 남은 시간도 행복하시고요. 자, 식사를 잘 챙겨 드시고요. 단풍이 참 예쁘네요, 아직도. 예. 중간중간 좀 단풍이 떨어지긴 했지만 하늘도 참 파랗죠. 예. 이렇게 한 바퀴 돌다가 집에 들어가려고 합니다. 새소리도 아주 좋아요. 예, 여기 위에도 단풍이 멋져요. 예. 근데 많이 단풍이 떨어지긴 했네요. 여기는 저 뒤쪽에도 그렇고 많이 떨어졌어요. 저 뒤쪽이 멋있죠. 뒤쪽이. 뒤쪽이 이렇게 멋있어요. 저희는 뒤쪽이 멋있네요. 예, 이 단풍처럼 십이월 한 달 남은 한 달도, 어, 행복으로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추우니까 낙엽이 그냥 바람에 우수수 떨어지네요. 예. 저는 십이월 첫날 일 일 뵙겠습니다. 십이월 달도, 어, 다음 주 시작한 첫 주도 힘찬 한 주 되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여기보다 저희가 더 예쁘네요. 예. 저희가 더 예뻐요. 이쪽 위에가 아직도 더 많이 반팔한 것 같아요. 여기 약간 철쭉 있는 것 같아요. 십일월, 십이월 겨울에 철쭉이 있네요. 희한하네요. 네, 철쭉이 있어요. 신기하죠? 봄에 피어나는 철쭉이도 있어요. 네. 저도 십이월 첫날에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늘 건강하시고 감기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